안녕하세요. 아레떼심리상담센터예요. 오늘은 물질로 유발된 불안장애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. 우선은 개념을 좀 살펴보면요. 말 그대로 물질로 인해서 공황 발작을 일으키거나 아니면 불안 상황을 좀 발생하거나 아니면은 강박적인 어떤 그런 것들이 좀 발생되는 경우 물질로 유발된 불안장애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러면 이런 사람들 특징을 좀 살펴보면요. 우선은 물질에 의해서 직접적인 어떤 효과를 좀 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공황 발작이나 아니면 불안이나 강박을 좀 경험하는 그런 경우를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불안 어떤 증상들이 물질을 사용하고 그 이후에 좀 중단하면은 4주 이후에 발생하기도 하고 물질을 좀 바로 중단하면은 어떤 불안이 바로 좀 올라오는 그런 부분을 좀 얘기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러면 원인을 좀 살펴보면요. 물질을 좀 보통 오래 사용하는 경우 물질을 유발한 불안장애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러면 이런 사람들 진단은 좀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요. 공황 발작이나 아니면 불안이 좀 많은 그런 부분이 좀 있고요. 그리고 병력이나, 그러니까 기존에 예전에 물질로 인해서 어떤 불안 장애를 좀 경험한 그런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신체 건강검진을 좀 통해서 아니면 검사 소견이 좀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다른 것으로 좀 설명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이 질환 같은 경우에는 확인해야 되는 것들이 중단인지 아니면 금단 증상인지 그런 부분을 좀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. 세부적으로는 범불안장애나 공황발작이나 공포증이나 아니면 강박증 같은 그런 부분하고 좀 이렇게 좀 나눠서 세부적으로 좀 나눠서 봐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러면 이것도 감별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. 어떤 부분을 좀 감별을 해야 되는지 보면은 단기간 의식장애로 인해서 인지변화로 인한 어떤 섬망을 좀 갖고 있는지 아니면 혼재성이라고 해서 기분장애나 아니면 불안장애나 아니면 정신적인 어떤 질환들이 혹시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을 좀 감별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동반해서 같이 올 수 있는 질환이 있어요. 불안장애 중에서도 뭐 공황장애나 범불안장애나 아니면 사회불안장애를 좀 갖고 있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강박장애를 좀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알고 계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상담은 좀 어떻게 진행하는지 좀 간단하게 살펴보면요. 보통 이제 청소년 이후에 좀 발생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인지행동 치료를 좀 많이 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리고 약 같은 경우에는 불안 약을 좀 복용한다는 거 그렇게 좀 알고 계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우리 아이가 이런 장애를 좀 이런 거를 좀 경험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안정된 어떤 환경을 좀 제공해줘야 되는 거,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뭔가 노력하면은 격려를 좀 해줘야 된다는 거, 그리고 스트레스가 좀 많으면 좀 심해질 수 있으니까 스트레스를 좀 관리해 줄 수 있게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상으로 간단하게 물질로 인해서 불안장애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. 우선은 물질로 유발된 불안장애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물질로 인해서 공황발작이나 불안한 어떤 증상들, 아니면 강박적으로 뭔가를 이렇게 하려고 그 물질을 좀 사용해서 불안을 좀 해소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만약에 우리 아이가 만약에 이런 거를 경험하고 있다고 한다면 안정된 어떤 환경을 좀 제공해 주거나 아니면 스트레스를 좀 관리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